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창원 옆에 마산이거든요. 창원시가 통합이 됐대요. 마산하고. 그래가지고 창원 안에 마산이 있는 건데 저희가 딱 그 경계선에 있어가지고 마산 맛집을 찾아봤더니 여기 평양냉면이라고 뜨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냉면집인데 갈비찜이 더 유명하다고 피플들한테 소문이 났대요. 그래가지고 거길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약간 매콤 갈비찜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오늘 핫세님 존나 이뻐요.
고마워, 고마워요.
존나가 욕이라고. 존나가 무슨 욕이야. 말이 욕이지.
존나는 그냥 의성 같은 거 아니야?
그래, 야호 이런 것처럼 존나는 의성어죠. 존나, 졸라, 절라.
그치. 그냥 만약에 어?
응.
파라토네님이 나한테 선물 줬어. 그럼 내가 어 파라토네님 너무 좋아요 이거랑 어 파라토네님 존나 좋아요 이거랑은 진짜 표현이 다르잖아.
응. 어감이 자체가 다르지.
받아들이는 파라토네님이 뭘 더 기뻐하겠어.
어. 그렇지. 존나가 더 좋지. 격하면서 진짜 좋은 게 느껴지잖아.
응.
아, 파라토니님!
어 파라토네님 존나
파라토네님이 육천삼십육 번째로
아이고.
좋아요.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존나 반갑고요. 존나 팬가입 존나 감사해요. 우리 파라토네찡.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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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좋아요. 밑반찬 나왔어. 음, 마늘종, 양배추, 콩나물. 나 명이나물이 왜 이렇게 좋냐, 진짜.
여기 있다 낮에.
와, 선지국.
선지 먹기 싫은데 억지로 먹어야 돼.
왜?
빈혈했어.
아, 언니 선지 안 좋아해? 음,
식감이 별로야. 아 맛있다.
맛있지?
응.
어머, 이거 보세요. 보글보글.
완전 맛있겠다.
양파도 이렇게 샥 올라가 있어. 와, 이거 그냥, 그냥 뜯어지는 거 봐.
와, 완전 맛있겠다.
미쳤다. 와, 미친 끝판왕이네. 그냥, 그냥 뜯어진다.
와.
와. 와. 와.
음!
진짜 맛있다. 마늘 향이 확 나.
살 너무 부드러워.
음, 살 너무 부드럽고 마늘 향이 확 나면서 달짝지근해. 쌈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맛이.
아, 해, 아, 해서 내가 먹을 거지롱.
아. 와, 미쳤어, 미쳤어.
음!
양 많다.
어.
음.
근데,
저희 같은 소식가들에겐 양이 많아요.
아니, 근데 소짜인데 셋이 먹어도 되겠다.
음. 음, 맞아.
물비빔?
어.
음, 새끼가 진짜.
내 볶음밥의 취향은 뭐냐면 나는 약간 양념 국물이 저벅저벅하게 있는데 그 양념 국물이 넉넉한 상태에서 밥을 볶아가지고 밥이 촉촉한 상태에서 김치가 숭덩숭덩 씹히는 그런 걸 좋아해. 근데 이건 약간 그 뭐지? 이렇게 누른밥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볶음밥을 볶아주셨어. 그 눌어붙어서 약간 꼬들꼬들하게 그런 거 뭔지 알죠? 누룽지 같은 느낌. 근데 난 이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해. 그 이빨에 끼는 느낌은 싫어. 맞아, 맞아. 어, 그렇네. 맞아, 맞아. 그 양념을 좀 퍼놨다가 거기에다가 적셔 먹을 걸. 아, 그러면 딱 내 스타일이야. 어, 여기 바다네.
응, 바다에야. 네, 진짜 크다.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그러면 나 이거 사줘.
그래, 담아. 언니, 언니 나 이거, 언니 나 이거, 나, 나, 나 이거, 나 이거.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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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미쳤다. 와, 너무 맛있겠다.
어머, 내 쌍둥이 나왔어? 어머, 둘이 이제 둘이 부부여가지고 네 명 낳았네.
금술도 좋아.
어, 너무 좋네, 너무 좋네.
무슨 일이야.
왜, 왜, 왜 시무룩해? 부부 생활이 좀 너무 안 좋아요?
많이 힘드네. 언니가 좀 많이 괴롭혔어.
남편이 시무룩하네.
어, 남편이 좀 힘들어.
어.
그래서 지금
아유, 자식 네 명이 그냥 엄마한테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잘하는 짓이다. 얼른 커야지.
음, 좀 떨어져 있네, 둘이.
응. 아,
이 데코를 왜 해놨는데? 딸기들이 다 무너지려 하고 있는데, 지금 애들이 분열이 됐는데, 한 포크질도 안 했는데. 비주얼 개처참해지. 디저트 바로서 이제 이게, 이게. 아, 너무 <laughs> 여러분들. 하지만 루미가 한 거니까 용서해줄게요. 근데 저 옆에 남자분은
<laughs>
양복을 입으셨어.
어.
정장을 입으시고 지금 다리를 이렇게 한 짝 이렇게 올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서 바다를 계속 보시면서 아무것도 안 해.
음. 내가 보기에는 조선소 회장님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회장님이 지금 어 근데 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
어. 아니, 이렇게 바라보는 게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왜 이러? 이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저기는 조금 더 해야겠고 이쪽은 육억만 더 투자하지.
이 조선소를 여기다 투자하지, 김 회장. 요즘 많이 외롭냐고? 응? 아니?
되게 외로워 보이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언니 외롭잖아.
너 이 자식.
언니.
네가 더 외로우면서 여기다가 너한테 나를 갖다 붙여 이년아, 이년아. 네가 더 외로우면서 남들이 보기엔 우리가 약간
음, 저 하나도 안 외로워요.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언니라고 하면 딱 맞을 줄 알았어. 정신 안 차려. 맨날 외롭다고 서로 얘기했는데 왜 그래?
내가 네 대 때렸어? 나 세 대 때리지 않았어? 너의 공격을 할지 몰라. 어, 그래도 내가 너보다 한 대는 덜 맞아야지. 어.
참 희한해. 옛날에는 지방을 오면은 여행 온 느낌에 되게 설레고 이렇게 막 되게 좋았단 말이야.
응.
근데 이- 요즘에는 이제 술 먹고 다음 날은 그냥 똑같아. 그냥 다 힘들어. 그냥 얼른 집에 가고 싶은 그런 생각.
네가 더 그런 생각 들겠니? 내가 더 그런 생각 들겠니? 네 나이가 지금 서른이고 내 나이가 서른일곱인데 네가 벌써부터 그런 얘기를 하면은 내 나이가 내가 어? 네 나이가 부럽겠어 안 부럽겠어? 나는 진짜 네 나이가 너무너무 부러워. 부러워서 미칠 것 같아. 부러워서 저기 나가서 존나 부럽다라고 소리칠 뻔했어.
근데 그건 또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언니 나이보단 내 나이가 낫지. 내가 누구 앞에서 곰뱅이 앞에서 주름을 잡는다고 내가 무슨 말을 짓거리 했을까.
응, 응.
난 언니가 하나도 부럽지 않아. 언니 괜찮아.
나는 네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초등학생이 고삼 앞에서 아 공부 존나 힘들어 죽겠는데 이러는 것 같아서 정말로 애가 너무 가짜고 네 나이가 너무너무 부러워. 그냥 나는 너가 너무너무 부러워 미칠 것 같아.
오케이. 에이, 나이가 뭐가 중요해. 마음만 청춘처럼 살면 되지.
그러면 진짜 마음만 청춘처럼 살더라. <laughs> 몸이 청춘 있는데 가려면 나이 컷을 다 민증 보고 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내 마음은 청춘인데 몸도 청춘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내가 원래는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 애들이 만약에 나오라고 해도 얘네뿐만이 아니라 뭐 역캠 애들이 만나자고 하면은 안 나갔어. 귀찮아서.
응.
나는 쉬는 게 더 좋으니까.
아,
근데 이제 몇 년이 지나고 지금 딱 내 나이가 되니까 이제 안 나가면은 못 나가.
응.
노는데 불러줄 때 나가야지. 이제 내년 되고 내후년 되면은 안 불러줄 수도 있어.
아.
왜냐하면 이제 <laughs> 각자의 나이가 갈리니까.
언니 왜, 왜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내가 콘서트도 얘가 간다고 했을 적에 그냥 또 이렇게 경험 안 해보면 언제 또 내가 또 콘서트를 가겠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약간 내가 나중에 곱씹을, 곱씹을 만한 추억을 지금 모으는 거야, 나는.
언니 뭐 죽어? <laughs> 왜 그래, 언니? 언니 멀리 가? 왜 그래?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누가 보면은 내일 병원 들어가는 줄 알겠어. 저희 근데 이제 택시를 불러야 해요. 이제 가야 돼. 안녕히 가세요.
하나.
Up 버튼 눌러주시고.